안녕하세요. 잡알리라의 바나바입니다. 어, 이제 이천십팔 년도 얼마 남지 않았고, 어, 올해 대부분의 공채 일정이 다 끝나가는 시기인데요. 어, 원하는 곳에 취업한 분들도 계시지만, 어, 그렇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 이런 분들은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음, 차근차근 자소서부터 다시 준비하신다면, 어, 분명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어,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취업은 빨리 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일을 하고 내가 원하는 회사에 들어가는 게 훨씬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니까 먼저 합격한 분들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부러워하시거나 이렇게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다시 쓰는 자소서라는 주제로, 어, 자소서를 쓰는 방법과, 어, 자소서 항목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에게, 어, 차근차근 하나씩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 오늘은, 어, 자소서의 첫째 항목인, 어, 지원 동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왜 지원 동기가 이렇게 쓰는 게 이렇게 쉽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이렇게, 어, 너무 많은 기업에 지원을 하고, 어, 그 중에, 아, 그 중에 하나만 붙으면 되니까, 어, 사실 특별히 회사에 대한 이렇게 지원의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냥 학교 졸업해서 이렇게 회사 취업해서 돈을 버는 게 우리의 솔직한 지원 동기지, 뭐 그 외에 다른 지원 동기를 적는 게 뭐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기업은 자소서에 이렇게 지원 동기를 꼭 이렇게 표현해 달라고 하니까 이게 쓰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음. 그렇다고 당연한 이야기를 우리가 쓸 수도 없고, 어, 우리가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우리가, 어, 지원 동기를 이렇게 자소서 항목 중에 가장 신경 써서 작성해야 할 이유가 뭐냐면요. 사실 지원 동기 안에, 어, 회사가 여러분을 뽑아야 할 이유가 가장 이렇게 분명하게 드러나고, 음, 그 직무에 대한, 어, 지원자의 열정, 에너지의 크기가 사람마다 다 다르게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 기업은 지원자를 뽑아야 할 이유가 명확하고 이렇게 그 에너지가 굉장히 큰 사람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채용을 하는 거죠. 좀 쉽게 표현을 드리면 지원 동기는 기업 입장에서 어, 구직자에게 받는 프로포즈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상대방에게 막 일방적으로 무작정 나도 너무 좋아, 뭐 우리 좀 사귀자 이렇게 말한다면 어, 듣는 상대방, 기업은 굉장히 많이 부담스럽겠죠. 그럼 결국 두 사람은 뭐 커플이 될 수 없거나 이렇게 결혼을 할 수 없게 되겠죠. 기업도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이렇게 기업에게 어, 여러분을 뽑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설명해 주지 못한다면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기업도 여러분이 어, 지원한 어, 직무와 회사를 선택한 이유가 굉장히 궁금해하기 때문에 어, 지원 동기는 자소서의 어떤 항목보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기업이 하는 이 프로포즈인 지원 동기를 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잘 쓸 수 있을까? 어, 한번 생각해 보면, 아, 첫째로 음, 여러분이 직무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뭐 내가 어떤 경험을 통해 어떤 역량을 가졌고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성장을 할 건지에 대해서 어, 회사가 이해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 앞으로 회사와 같이 오래, 오랫동안 함께할 사람인데 어, 이 일을 왜 선택했고 앞으로 입사하게 되면 어떻게 일을 할 건지가 기업은 진짜 궁금, 궁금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기업은 여러분과 일하기 전에 어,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이렇게 구체적인 어, 이야기가 듣고 싶은데, 단순히 여러분은 회사의 뭐 복지, 뭐 문화가 좋아서 이전부터 관심이 있어서 아니면 이곳에 입사하면 내가 가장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은 나의 유익에 대한 관점으로 설명을 한다면 기업은 크게 어, 와닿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의 경험, 강점, 어, 역량을 중심으로 회사가 나를 뽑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해줘야 한다는 거죠. 쉽게 표현하면 어, 내가 들어가면 이 회사 일을 잘할 수 있어요. 어, 나 뽑으면 후회 안 해요. 이런 얘기들을 어, 지원 동기에 정확하게 표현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사실 이렇게 직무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잘 알면 어, 이 지원 동기 쓰는 게 그렇게 어렵거나 이렇게 힘든 요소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이걸 못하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 그런 분들은 어, 직무 분석이란 공부를 조금 더 따로 하셔야 돼요. 음. 뭐 이후에 직무 분석 방법은 제가 따로 한번 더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음. 그 직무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내가 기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학습을 해서라도 표현해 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기업이 여러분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있는 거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그 회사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명확하게 꼭 설명해 줘야 한다는 거예요. 어, 그 일을 하고 싶은 이유는 알겠는데, 그럼 굳이 꼭 우리 회사에서 일을, 어, 굳이 꼭 우리 회사일 필요가 있냐? 어, 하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음. 어, 사실 이게 기업이 굉장히 궁금한 거거든요. 음. 여러분이 좀 괜찮은지는 알겠는데, 이런 분 정도면 다른 회사에서도 이 일을 할 수 있지 않나?
근데 꼭 왜 우리 회사여야만 하지? 마치 연인들이 왜 꼭 나야 하는 것처럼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회사도. 어, 사실 우리는 이 부분을 잘 말해야 어, 취업도 이렇게 결혼도 어, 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이걸 여러분이 만약 잘 설명하지 못하면 꼭 면접에서 다시 한번 물어보게 돼 있습니다. 어, 우리 말고 다른 기업도 이 일을 하는데 어, 그 회사에 지원하면 되지 꼭 우리 회사일 필요가 있나, 이런 식으로 어, 다시 제, 어, 질문, 어, 재확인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소서에 우리가 이 일을 꼭 해야 하고 꼭 이 회사에서 하고 싶은 이유를 정확하게 밝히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것도 직무와 마찬가지로 어, 그 회사를 오랫동안 잘 알고 있다면 음, 뭐 이게 쉽게 표현되지만 잘 모르는 기업이라면 또 우리는 기업 분석이라는 학습을 하셔야 합니다. 음, 뭐 열애를 못하면 어, 공부라도 열심히 해야죠. 그쵸? 기업 분석하는 방법도 이후에 제가 다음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계속 제가 말씀드리다 보니 음, 지원 동기를 쓰는 게 이렇게 말처럼 생각보다 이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음, 쉽지 않은 만큼 음, 중요한 것이 또 이 지원 동기이기도 하고요. 아마 앞서 취업하신 분들을 보면 아마 이 지원 동기를 어, 굉장히 잘 쓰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기업 입장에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그리고 듣고 싶은 내용이기 때문이에요. 다시 한번 짧게 한번 요약을 드리면요. 어, 지원 동기에는 여러분이 직무를 선택한 이유와 회사를 선택한 이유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드려야 하고, 아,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내가 회사를 선택한 이유와 같은 어, 나의 관점, 내 중심의 표현이 아니라 어, 직무 역량, 자질, 그리고 경험과 같은 어, 기업이 궁금해하는 기업 중심의 관점으로 표현을 해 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지원 동기를 짧게 말로 요약해서 설명하는 게 일 분 자기소개가 되는 거고요. 어, 자소서에 쓰는 거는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글로 표현하게, 글로 표현한다는 조금 그런 차이가 있는 거지, 사실상 두 내용이 크게 달라지는 부분은 없는 거예요. 끝으로 우리가 음, 현실적으로 수많은 기업들을 지원하는 데 있어서 매번 이렇게 다르게 지원 동기를 쓰는 게 어, 너무나 힘들다는 건 저도 충분히 이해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어, 원하는 직무, 다니고 싶은 회사에 좋은 결과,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어, 꼭 이 지원 동기를 어, 통해 여러분의 강점을 꼭 설명해 줄 필요가 있고요. 음, 지원 동기만 잘 써도 이후에 이어지는 뭐 핵심 역량, 뭐 성격의 장단점, 뭐 성취 경험 같은 나머지 항목의 내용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기업 입장에서도 점점 이 내용들이 굉장히 신뢰가 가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 취업의 합격률은 점점 아마 높아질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이 조금 귀찮고 이렇게 번거롭더라도 어, 지원 동기는 꼭 여러분이 이렇게 신경을 써서 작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원 동기를 마지막으로 쓸 때, 음, 어, 지원 동기 쓸 때는 어, 내가 선택한 이유가 아닌 어, 회사가 나를 뽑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어, 구체적으로 잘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지원 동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다음에는 어, 직무 역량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긴 시간 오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나바였습니다.